안녕하십니까. 어, 북조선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세계에 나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 구백삼십오 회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어, 지금 시간, 어, 오전 여섯 시, 오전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에, 미국 동부 표준 시간으로 오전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여섯 시 십 분. 어, 오늘 방송에, 에, 오늘 방송은 최근에 그, 이, 최근이 아니지. 공, 이, 공산국가들의 그 열병식, 열병식, 그러니까 북한에서 열병식이라 그러는데 그 퍼레이드 있잖아요. 퍼레이드. 퍼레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어, 사, 삼 일, 사 일 전인가 러시아에서 전승절, 전승절 그 저기 열병식을 크게 했는데 이번엔 뭐 열네 개 나라 러시아를 추종하고 러시아를 지지하는 열네 개 나라 군인, 군, 군, 군대들까지 와서 같이 이렇게 뭐 열병식을 했더라고요. 퍼레이드를 하더라고요. 또 웃기는 거는 벨라루스, 그러니까 북한 말로는 백러시아지, 백러시아 공화국, 백러시아 공화국. 그 벨라루스 백러시아의 백러시아 공화국의 그 대통령이라는 건 저 독재자 그 미친놈 루카셴코든가? 그건 모스크바에 가서 모스크바에 가서 푸틴하고 같이 앉아서 뭐, 이 러시아 전승절 행사 참가하고, 그다음 또 브라켓 비행기 타고 또 자, 와서 자기 나라 와서 자기 나라에서 또 전승절 이 열병식 퍼레이드를 했어요. 근데 이제 러시아 갔다 와야 되니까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저녁에, 어, 벨라루스는 저녁에 전승절 기념 행사를 했어요. 그 웃기잖아요. 완전히 전, 그, 저 퍼레이드 완전히 그냥 목을 메고 있는 거야.
또 요 며칠 전에는 저기 어디야 베트남에서 무슨 그 통일, 무력에 의한 공산화 통일, 통일 기념하는, 통일 오십 주년 기념하는 또 퍼레이드를 하더라고. 열병식을 하더라고. 러시아는 일 년에 한 번씩 하고, 뭐 크게 하든 작게 하든 하여튼 일 년에 한 번씩 합니다. 베트남은 뭐 한 뭐 십 년에 한 번씩 하는데, 그 열병식 하는 열병식에 대한 그, 그 말하자면 그냥 빼놓지 못, 빼놓지 않고 말해야 되는 나라가 있지. 바로 이제 북한이지. 북한은 막 일 년에도 막 두 번씩 할 때도 있잖아요. 해마다 하는 건 물론이고, 어떤 데 일 년에 두 번 하는 때도 있잖아요. 근데 공산국가들이 이런 거, 이런, 이, 이, 저 퍼레이드를, 각종 퍼레이드를 이 정책, 정부의 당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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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 당국 차원에서 하는데, 이런 짓을 잘하는데 또 있다고. 어디에? 독재국가들. 옛날에 그, 저, 저, 옛날이 아니지. 팔십여 년, 백 년 전에 그, 응? 나치 독일, 그 다음에 나치 이탈리아, 그리고 나치 일본, 예? 이 군국주의 국가들, 그 다음에 이 파쇼 국가들이 이, 이 퍼레이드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퍼레이드를 그렇게 한 번, 한 번 하면, 자, 퍼레이드 한 번 하면 그게 다 국민의 세금이 나갑니다. 엄청난 세금이 나가요. 퍼레이드 한 번 하려면 그 퍼레이드 하는 그 장소 때문에 그 길을 일체 사람, 사람이나 차량이 다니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 예? 경제적, 그, 그 경제적 손해가 발생하고, 그다음 퍼레이드 참가한 사람들 그 먹고 입고, 응? 자고 하는 숙소요, 뭐 그다음 식비 이런 것 때문에 비용이 발생하고, 그다음에 그 퍼레이드 상, 참가한 그 사람들이 퍼레이드 해야 될 시간에 다른 어떤 생산적인 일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 손해가 발생하고. 근데 왜 그런데도 왜 하는가? 첫째로는 독재자들이 통치, 통, 이 통치하는 놈들이 자기 그 저 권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기 그 저 기, 기분, 기분 좋은 그 대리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 자기 앞에서 말이야 그 뭐 수백, 수십만 군중이 또는, 예? 수만 명이 그 저 군인 대표들이 와서 자기 앞에서 충성 맹세하는 그거 보면서 아주 그냥 자기 만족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국민들한테다가 자기가 이렇게, 예? 아주 자기 권력이 강하고 자기가 이렇게 위대한 인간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또한 국민들의 그 이목을, 눈과 귀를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해서, 국민들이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이렇게 다 이런 그 이 퍼레이드를 하면서 그걸 보여주면 국민들이 거기에 신경 써서 마치 마약 먹고서는 마약이 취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프로파간다 선전에, 선전에 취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그런 짓 하는 겁니다. 아, 요 알러지 때문에 아주 그냥. 그러면 자, 이 자유민주국가들은 그렇게 할 줄 몰라서 안 하는가? 할 줄 알지. 할 줄 알지만 안 하지. 그런 쓸데없는 짓 왜 해? 그거 안 해도 충분히 다, 응. 국민들이 무슨 기, 기념일, 국경일이면 국경일 다 기념하고 뭐, 어? 다 기념하는데 알고, 국민들 다 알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이 언론이나 무슨 그다음 뭐 이런 저, 저 사회 각 여러 그다음 정부기관 이런 데서 모든 데서 다 그 명절을 기념하니까 그냥 기념한다는 자체가 벌써 아, 그 명절의 의미를 아는 거예요. 근데 꼭 퍼레이드를 하는 거야. 그 독재국가들, 공산국가들 다 그렇게 하잖아요. 공산국가들, 독재국가들, 군국주의 국가들 다 그래 한다고. 웃기는 이야기 지금 얼마 전에 여기, 여기 저, 에, 미국에서도 한때 그 퍼레이드 한다고 뭐 퍼레이드 하, 해야 된다고 뭐 하면서 그때 그렇게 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만두는데 퍼레이드를 예를 들어서 자 어느 날 퍼레이드 하니까 그날 그냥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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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어느 부대 와. 그리고 국민들은 그냥 그날 나오고 싶은 사람 나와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몇 달 전부터 그렇게 뭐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가로 세로 줄을 짝짝 맞추고 발 높이까지 맞추고 어깨 높이까지 맞추고 이 짓거리 하는데 공산국가들 그리고 독재국가들에서 그런 짓거리를 하는데 그게 들어가는 그 저 국가적인 그 예산이나 그다음 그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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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모되는 자원이 얼마나 그 심각한가 보세요. 그냥 뭐, 주, 뭐 이렇게 그저 그냥 어느 날 뭐 어느 어느 부대 와가지고 그냥 줄 부대 단위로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뭐나 그, 어, 저, 저 특별하게 연습 필요 없고 연습할 필요 없고 그냥 그 부대 단위로 그냥 쭉 지나가면서 그거 응? 국민들한테 쭉 보여주고 그래서 국민들이 응, 아주 그냥 저, 저 즐겁게 즐겁 국민들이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그런 거 하면 돼. 그리고 국민들도 그날 뭐 시위에 참가하고 싶으면 그냥 참가해서 그냥 뭐 집, 단체별로 집단별로 예를 들어서 무슨 어느 공장 대, 어느, 어느 공장 그룹 무슨 또는 무슨 어느 농장 뭐 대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쭉쭉 지나가면서 그냥 하면서 그 즐겁게 축제 모양을 하면 돼. 근데 이 공산국가들에서 하는 축제라는 건 아니 저 퍼레이드라는 거는 발 높이를 맞춰야 되고 어깨 높이까지 맞춰야 되고 가로 세로 줄이 딱 맞아야 되고 이건 완전히 뭐랄까 학대 학대. 그리고 그 몇 달 동안 그 준비하면서 그 준비하는 데 들어가는 돈과 시간과 거기에 소모되는 인력 그거 그러니까 그런 짓을 공산국가들은 자기 그 이제 정당성 그 독재국 독재 독재자의 그 자기 기분에 맞추 기분 좋아 좋게 하려고 그리고 독재자가 그 자기 통치권을 확인할 이 그 국민들한테 그 각인시키기 위해서 이 이제 그런 짓거리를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역시 이 독재국가들은 하여튼 독재국가에 사는 국민들이 불쌍한 거지 한마디로. 자유민주국가들에서도 그런 거 뭐 하라면 하지, 하려고 하자, 마음 먹으면 하지. 근데 잘 안 하잖아요. 그 프랑스에서 가끔 뭐 오 년에 한 번씩인가 무슨 몇 년에 한 번씩 그 혁명기념일 무슨 이런 걸 한 기념 퍼레이드 하잖아요. 그 무슨 뭐 몇 달 전부터 무슨 뭐 줄을 맞추고 뭐 그 뭐 뭐 모여들어서 공동에서 공동으로 합숙하면서 뭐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뭐 부대 필요한 날 어느 날 하니까 어느 부대 어느 부대 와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 응? 하고 그것도 원래 그것도 저 저 저 저 그 저 저 국력 낭비야. 이 국가 예산이 이 자원이 낭비라고 그것도. 그냥 제일 좋은 건 자율에 맡기는 게 제일 좋아요. 자율에. 근데 이거 뭐 그 뭐 가끔 뭐 몇 년에 한 번 하는 이런 이런 거 그거 그리고 뭐 그냥 뭐 그냥 며칠 준비해서는 이 갑자기 하는 이런 게 아니고 이게 좀 공산국가들이나 이 독재국가들에서 하는 짓거리 보게 되면 몇 달 심지어 매 일 년 전부터 모여들어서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을 그거 그 훈련을 하는 거예요. 퍼레이드 준비를. 그런 미친 짓을 하는 게 바로 그러니까 공산국가들이 망하는 게 이유가 있는 게 그런 미친 짓의 자원을 자꾸 낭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결론에 가서는 망하는 거야. 근데 그 망하는, 결론에 가서는 망하는데 망하는 날, 망하는 시점 전까지 그 독재자의, 독재자의 그 기분 맞춘다고 그, 그런 짓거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온 국민이 그 독재자의 기분 맞추는데 동원돼서 희생하는 거예요, 자기를. 그리고 그런 대표적인 사례가 북한이란 말입니다. 원래 군대는 원래 질서가 있는 부대니까 뭐 원래 아무 데 가든지 이동할 때 줄 서서 가고 뭐 그 대열 맞춰 가는 게 잘하니까 그냥 아 오늘 오늘 언제 행사한다 그러면 그날 한 이틀 전에 그 불러서 그 부대를 불러서 여기 와서 어? 오늘 하룻밤 자고 내일 같이 내일 행사하고 돌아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건 뭐 또 그것도 어? 그런 정도면 그건 뭐 그냥 일상적인 그런 생활의 하나로 볼 수 있지. 근데 독재국가들에서 공산국가들에서 하는 그 퍼레이드는 완전히 그냥 엄청난 자원 낭비고 엄청난 이 국민 학대고. 근데 그런 짓거리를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 뭐 특히 뭔데 볼 거 없어요. 특히 북한. 예? 그래서 하루 하루 빨리 망해야 되는 이 공산, 아니 저, 저 북한 같은 이런 독재국가들 이미 공산국가, 공산주의는 다 망했어요. 공산주의는 다 망했고 독재국가만 남아있는 거지. 중국이 무슨 뭐 중국 공산당이 무슨 뭐 공산주의, 공산, 진짜 공산주의를 위해서 투쟁하는 정당입니까? 북한 노동당이 무슨 공, 공산주의를 위해서 투쟁하는 정당입니까? 아닙니다. 그냥, 그냥 독재 집단일 뿐입니다, 이제는. 그러니까 이제는 공산, 공산국가라는 건 없어요. 그냥 독재국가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빨리 이 독재국가들 다 때려부숴야 돼. 저는 뭐 어느 날 예를 들어서 뭐 어느 날 뭐, 음, 퍼레이드 한다, 기념식을 한다 그러면 그날, 그날 몇 개, 몇 개 부대 정해서 그냥 오라 그리고 한 개 부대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부대가 했으면 다음번 행, 다음번 행사 때는 또 다른 부대가 오고 이렇게 해야지. 또 다음번엔 다른 부대가 오고. 전날에 와서, 전날에 와서 하룻밤 자고 다음날 그냥 그 행사 퍼레이드 하고 그리고 행사하고 그리고 자기 부대로 돌아가고 그리고 국민들은 그냥 참가하고 싶은 사람 참가해서 그날 그저 이렇게 퍼레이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 자원의 낭비가 아니고 오히려 국민들이 아예 유흥을 즐기고 축제를 즐기고 국민들이 눈가기를 기쁘게 해주는 거란 말입니다. 그런 건 뭐 반대하지 않아요. 여기 뉴욕 보게 되면 축제가 그냥 날마다 진행돼. 날마다 매일 축제가 있어요. 매일. 요즘 날이 더 더워지니까 뭐 하, 맨하탄의 곳곳에서 한 하루에도 뭐 몇, 몇 곳에서 막 축제를 한다고. 몇 곳에서. 여러 축제가 여러 개가 있다고. 뉴욕은 잠들지 않는 도시고 축제의 도시인데 보게 되면 다 자율이에요. 자율.
정부가 나와서 한, 정부가 하는 그 교통, 교통 통제해주고 그, 그, 그 끝이야. 그리고 그냥 각자가 자기네가 다 모여서 자기네끼리 모여서 다 하고, 그다음 뭐 퍼레이드를 해도 뭐 그냥 자기네끼리 모여서 그냥 다 하고, 뭐 칭, 그 말 그대로 축제야. 그리고 그 오락이야, 오락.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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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퍼레이드 뭐 아주 뭐 하고 싶, 뭐 마음대로 하라 그래. 마음껏 하라 그래. 근데 이제 독재국가들에서 하는 퍼레이드는 국민을 괴롭히고 국민을 희생시키는 그런 악독한 그런 독, 예, 통치 방법이면서 동시에, 음, 국민을 착취하는 방법이고 또한 국민을, 음, 통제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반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독재국가들이 망해야 돼요. 이제는 공산주의는 이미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 소련이 망하면서 이미 역사의 심판을 받았잖아요. 이건 안 된다. 공산주의 시스템은 이제는 안 된다. 이걸로는 우리 인류가 이건 제대로 발전할 수가 없고 제대로 살아나갈 수가 없다는 걸 이미 역사가 선고했는데 뭐 선포했는데 뭐. 그러니까 공산주의는 없고 독, 독재국가가 남아있는 거지. 중국이나 러시아나 무슨 벨라루스나 이 북한이나, 응? 베트남이나 그다음에 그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그 저, 저, 저 중앙아시아 그 투르크메니스탄 무슨 키르기스탄 이런 나라들 아직도 그 저 삼십 년 사십 년씩 그 대통령 해먹는 놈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독재국가인 거예요. 공화국이라는데 공화국 해놓고 공화, 공화국으로 만들어 놓고서는 거기서 선거한다는 그 짓거리 하니까 그게 무슨 뭐 그게 무슨 자유민주국가도 아니고 그냥 그 독재국가지. 음. 그래서 그런 독재국가들이 하루빨리 다 망해야 돼. 그래서 국민들이 중요한 거는 독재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공산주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들한테 좋은 겁니다. 국민들이 잘 살고 자유롭게 살면 그게 좋은 거예요. 근데 독재국가는 공산국가에서는 시스템상 국민에게 자유를 줄 수가 없고 국민이 잘 살 수가 없어. 경제가 발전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 아, 공산국가 해. 독재 해. 독재국가 해. 그래도 하여튼 국민이 그, 그 나라 국민도 잘 먹고 잘 살고 다른 나라도 잘 살고 자유를 누린다. 그럼 반대하지 않겠어요. 근데 시스템적으로 볼 때, 구조상 볼 때 공산, 공산국가나 독재국가들은 국민이 잘 살 수가 없고 경제가 발전할 수 없으니까 국민이 잘 살 수 없고 그리고 국민이 자유롭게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 평화롭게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 이번 주말에도 여기 뉴욕에서 또 이제 저, 저 퍼레이드 하는데 볼만할 겁니다. 예. 근데 같은 퍼레이드 해도 독재국가들에서 하는 거하고 자유국가들에서 하는 퍼레이드하고 차이가 나는 거예요. 자유국가들은 진짜 자유롭게 한다고. 자유롭게 그리고 즐기면서 축제 분위기에서 즐기는데 즐기는 그런 퍼레이드를 한, 한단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북한 하루빨리 독재국가들이 다 망해야 돼. 그래서 그 북, 독재국가들에서 그 퍼레이드에서 희생되는 그 저, 예, 고통받는 그 이 국민들을 해방해야 됩니다. 앞으로 북한 해방돼도 북한이 무슨 자유화돼도 무슨, 응? 그 다음에 또는 혹, 혹은 남북 통일돼도 우리 그 저, 저 무슨 뭐 통일 기념식 무슨 뭐 이런 걸, 예? 정부 차원에서 말이야. 그, 그따위 그 저 몇 달씩 말이야. 몇, 응? 일 년 전부터 연습하고 있다 이달씩 하지 말아요. 아주 간소하게 그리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그리고 그냥 국민들이 눈은 즐겁게 그리고 국민들 자체가 참가해서 함께 즐기는 그런 축제 형태의 그런 기념식을 하면 됩니다. 예, 이것으로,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